코로나19가 새해 인사회 분위기도 확 바꾸어 놓았습니다. 수백 명의 시민이 한자리에 모여서 대화하는 예전의 방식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동시 접속해서 대화를 나누고 질문도 채팅을 통해서 자유롭게 남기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성남시는 새해 인사회가 온라인으로 열리는 점을 고려해 지난해 12월 14일에서 31일까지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건의사항과 정책 제안을 신청받았습니다. 21일 오전에 수정 중원구민 400명, 오후에 분당구민 400명이 동시 접속한 가운데 사전에 신청받은 구별 최다 건의사항에 대해 먼저 은수미 성남시장이 답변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인구 구조의 변화가 실제로 커지고 있습니다. 우선 어린 신혼부부가 굉장히 늘어서요. 25세 이상 새로운 기준을 마련하고 이제 트램을 도입할 거냐 말 거냐를 서비스 쓰레기라는 이쪽을 제조가 결합한 새로운 방향으로 연결을 시킬 생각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고,
지역 현안 사항에 대한 동대표의 질문, 개별 질문에 대해서도 즉석에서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수정구에서 가장 많이 건의된 건의사항은 총 3건으로 먼저 위례 신사선 관련 사항인데요. 수정구 을지대, 중원구 신구대 앞을 거쳐 광주 삼동역까지 연장되기를 바란다는 내용이었고요. 수진 2동 및 태평 2, 4동 재개발 요청은 좁은 도로나 주차장 부족 등 환경적 어려움이 많아 해당 지역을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추가 지정해달라는 내용입니다. 또 단대동 논골 지역도 좁은 도로나 상하수도관 노후 등 어려움이 많으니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특정하게 도시재생만 하겠다, 재개발만 하겠다, 재건축만 이거 없습니다. 시민들이 다 원하시고 계셔서 한편으로는 정비계획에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또 그거 아니라 가로정비 주택사업을 좀 해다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저희들이 용역을 해서 올 5월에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가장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 문제를 반영하겠다.
중원구에서 가장 많이 건의된 건의사항은 총 3건입니다. 금광 1구역 입주 예정 주민들의 건의사항으로 급격한 도로의 안전 문제, 도로 확장, 노후된 구역의 전선 지중화 등을 요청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금광 2동 및 은행 1동의 경우 열악한 생활 환경으로 전면 재개발을 요청했고요. 또 대중교통 소외 지역인 도촌동 주민들은 수서 광주 간 복선 전철에 도촌역을 신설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수진 일동이나 이런 데는 지금 재개발 문제로 계속 채팅창에 올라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걸 안 보고 있는 게 아니라요. 충분히 의견을 전 지역별로 그리고 도촌동 또 도촌동 이런 의견들을 할 수 있는 최대한 반영해서 하고 추진하고 좀 여러분들이 답답하지 않도록 그런 피드백을 꼭 드리도록 하겠다는 약속.
다음 분당구에서 가장 많이 건의된 사항을 보겠습니다. 총 4건인데요. 먼저 서현동 110번지 공공주택지구 사업 철회에 대한 의견으로 교통이나 교육, 맹꽁이 집단 서식지, 주거 안정 등 복합적인 현안이 섞여 있죠.
일단 아까 국민당 하수관제 처리장 문제가
다음 정자동 더샵 파크리버 주차 차단기 위치 조정과 주차 공간에 대한 주민들의 불편사항 있었고요.
차단기 위치 변경이 있었는데 아까 시장님께서 상세히 설명해.
올해 입주가 시작인 대장동의 생활 기반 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서 앞으로 대장동과 관련된 계획을 궁금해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분당동 남동 발전소 이전과 보상에 대한 건의사항입니다.
사업 수행자가 이런 입주 예정자들의 의견을 형평성 있게 들어서 조율을 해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주차장 차단기를 옮기거나 할 수 있는 권한이 저희한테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생각은 아니고요. 이게 조율을 해서 사업 수행자가 의견들을 조율해서 적정한 합의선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구별 온라인 새해 인사회는 시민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성남시 공식 유튜브로 생중계하고 실시간 채팅을 통해서 의견을 받기도 했는데요. 참여자가 많다 보니 채팅 질문에 대해서는 즉답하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시민의 소리 건의사항은 2월 중, 줌 채팅과 유튜브 채팅 건의사항은 3월 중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답변할 계획입니다.